오늘 M7 여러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소 오늘 M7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당분간 좀 다소 불친절하게 이렇게 자막이 없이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일단 머릿속에 이 방송 내용은 넣고 들어오기는 하는데 지금 왼손, 어제 제가 병원을 갔는데 왼손을 한 2달 동안 아예 쓰지를 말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자막 치는 것도 안 되고, 그래서 깁스도 어제보다 더 큰 걸로 좀 바꿔서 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당분간 제가 저희 부장께는 보고드리고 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다소 불친절한 이런 상황이 될 것 같아서 일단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그래도 말로써 더 이해 다 잘 되시게끔 이렇게 영상도 두 개씩 이렇게 띄워드리면서 조금 더 이해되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너무 불편하시면 얘기해주세요. 다른 방법을 좀 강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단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laughs> 간만에 반등인데요. 간만에래요. <laughs> 오랜만에 반등인데요. 세 가지 소식이 있었어요. 일단 테슬라. 예, 아유, 포추님께서 이해해 주신다고 손 관리 잘하세요. 저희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말씀 주셨어요. 고맙습니다. 아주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테슬라 소식 요 얘기부터 할게요. 머스크 얘긴데요. 테슬라 얘기기도 하고 머스크 얘기기도 합니다. 테슬라가 보상안 받는 것 때문에 델라웨어주 법원에서 테슬라 보상안, 스톡옵션 보상안 적법하지 않다고 작년에 그렇게 판결이 났었었잖아요. 그때 146조 원 규모로. 그래서 적법하지 않다고 판결을 했고, 그때 이유가 이사회가 사실상 머스크 통제하에 있기 때문에 이 보상 패키지 승인한 것도 머스크 통제하에서 머스크 편한 대로 이어진 게 아니냐, 이런 논리였었거든요. 근데 요것과 이제 별개로 그리고 연계해서 생각해 보실 부분이 오늘 테슬라 이사회에서 내용을 내놨어요. 머스크한테 40조 원, 40조 원 상당의 신주를 지급하는 보상안을 승인했다. 이런 내용이 나온 것입니다. 지금 사실 그때 델라웨어주 판결 나오고 나서 머스크가 사실상 무보수로 테슬라를 운영을 해왔거든요. 물론 그리고 이사회에서 그때 보상 패키지 승인 안 된 거 가지고 대법원에 이제 상고를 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 결과 때문에 막 머스크가 경영에 전념할 수 있는 어떠한 안을 마련해야 된다라고 자구책을 좀 이사회 차원에서 특별위원회 구성해서 마련을 해왔던 거거든요. 새 성과 보상안을요. 그래서 그 일환으로 이번에 요 신주 보상안이 승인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이사회 쪽에서 이야기를 하길, 머스크 의결권 강화하기 위해서 설계된 게 맞다. 그리고 머스크랑 또 테슬라 주주들 이사회는 이 머스크가 이 사 측에서 이루고자 하는 그런 목표를 집중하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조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보상안이 머스크가 테슬라에 남도록 동기를 부여할 것으로 확신한다라고 좀 강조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일단 그런 단서 조항을 달기는 했어요. 만약에 그때 그 델라웨어주에서 판결 났던 거 법원 쪽에서 보상안 복원하라고 판단을 하면 요 신주 지급 없을 거라고 이렇게 단서 조항을 넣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요 보상안이 언제 이렇게 되느냐, 어떻게 하면은 이루어지느냐 했을 때 2027년까지, 내후년이죠. 내후년까지 머스크가 핵심 경영자 지위를 유지하는 경우에만 부여를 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단 요새 신주 지급하는 요 이사회에서 이제 승인은 결정은 났는데 주총에서 허락은 받아야 돼요. 주주들 승인은 받아야 되는데 어쨌든 테슬라 주주들은 아시다시피 머스크에 대한 충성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급여안은 무난하게 승인받을 것이라는 게 이런 지금 현지 외신들 평가이고요. 요거 지금 보상안 관련해서 일단 그 댄 아이브스도 이번 결정이 주가에 좀 드리운 불확실성을 해소하는 그거다. 방안이다. 그러면서 머스크 CEO직도 확실하게 유지할 수 있는 조치라면서 일단 호평을 했고요. 호평만 있는 건 아니에요. 비판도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실적도 안 좋고 주가도 이렇게 올해 들어서 25%나 떨어진 상황에서 막대한 보상이 이게 말이 되느냐, 이례적인 상황이다. 이런 비판도 있기는 합니다. 자, 오늘 테슬라 첫 번째 소식, <laughs> 중요도로 따지면 이게 제일 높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제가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봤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중국, 물론 전기차 중국 쪽 그 현지 업체들의 그 활약이 점점 거세지고 있는 것 우리가 감으로는 알고 있었는데 그런 내용이 또 들어와서요. 일단 이 7월 들어서 중국에서 중국산 요 전기차 판매가 좀 주춤했다. 이런 소식도 좀 같이 나온 상황이고요. 그리고 미국에서 50개 주 가구당 차량 등록, 그러니까 재등록률, 그러니까 테슬라를 사던 쓰던 사람이 다시 얼마나 샀나 요거를 봤을 때 작년부터 이제 막 머스크가 트럼프 지지 선언하면서 최고치 쳤던 게 다시 급하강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더치 나오고 나와서 다시 요게 점진적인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 요런 내용까지 오늘 테슬라 소식으로는 같이 들어온 상황입니다. 네, 우리 부추님께서 트럼프 머스크를 좀 떨어뜨려서 얘기해 주시면 안 될까요? 화상 둘을 연달아 보는 게 <laughs> 부담 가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거 별로 보고 싶지 않은 그림인 것 같아서 우리 포추님의 의견을 반영해드려야죠. 트럼프랑 머스크 붙어있는 영상 이제 가급적 자제할까요? 오늘 뭔가 어쨌든 요 저 마지막 소식 있잖아요. 재구매율 트럼프 지지 선언하면서 떨어진 것 때문에 같이 일부러 하나 넣어봤는데 불편한 <laughs> 영상은 제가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미국은 하이브리드를 젊은 분들이 좋아해요 라고 말씀 주셨네요. 우리 포추님께서. 자, 포추님 근데 지금 9시인데 대응하고 오셔야 되지 않아요? 새로 하실 건 없으세요? 괜찮으신가요? 자, 그러면 테슬라 소식은 요 정도로 보도록 하겠고요. 엔비디아 얘기도 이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영상 재생이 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일단 HBM 관련 내용으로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HBM3 5세대까지는 SK하이닉스의 정말 그 지배율이라고 할까요? 시장 점유하고 있는 그 정도가 어마어마했잖아요. 그런데 6세대는 삼성전자도 그렇고 너무 열심히 이제 샘플도 출하했다는 소식 최근에 그 실적 발표하면서 삼성전자 쪽에서 밝히기도 했었잖아요. 그러면서 이 6세대는 뭔가 좀 다른 분위기가 감지되는가? 라고 우리가 좀 예상해 볼 수 있는 내용들이 나와서 그런데, 일단 SK하이닉스가요, 이 6세대 HBM 만들 때 5세대보다 훨씬 그 제조 난도도 그렇고 설계 공정 난도가 높아져서 일단 원가 자체가, 가격 자체가 본인들이 부담하는 것 자체가 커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고객사에 내보낼 때는 더 비싼 가격에 팔 수밖에 없는, 그래서 가격이 5세대랑 비교했을 때 6세대가 70% 정도 더 비싸게 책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금 엔비디아 쪽이랑 이 추가적으로 공급하는 그 물량에 대해서 협상 진행 속도도 예상보다 굉장히 더딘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지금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마이크론이나 삼성전자가 치고 올라오는 그 샘플 같은 경우도 6세대 엔비디아에 이제 공급을 하면서 엔비디아 쪽에서도 하이닉스만이 답이 아닐 수도 있다. 그러니까 공급망 다변화를 지금 이 시점에서는 좀 모색을 해봐야 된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덩달아 가격도 이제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예. 그러니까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그 독점 공급에 대한 리스크를 어쨌든 완화하고 줄여가는 데에 고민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요 리스크를 완화를 하고 제품 단가를 낮추기 위한 방법으로 삼성전자 마이크론 쪽이랑 6세대 관련해서는 조금 다른 그런 전략을 모색을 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이제 소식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소식이 들어와서 이 내용을 좀 전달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업계에서 좀 얘기 나오는 거 보니까 일단 엔비디아가 제품 단가 낮추기 위해서 삼성전자랑 마이크론이 얼마나 잘하고 있느냐, 얼마나 좀 품질적으로 좋은 품질을 선보일 수 있느냐를 좀 지켜보기로 하고 있다. 이런 얘기도 좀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되면 SK하이닉스, HBM에서 아주 공고하던 그 독점적인 지위가 정말 그 외부 리포트라든지 우리 국내 증권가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정말 하반기부터는 조금은 달라지는 지도, HBM 지도가 좀 달라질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슈여서 오늘 좀 엔비디아 소식, HBM 연계해서 좀 살펴드렸습니다. 네. 분할 화면으로 하고 계시다고. <laughs> 예, 한쪽에서는 주식 거래도 하고 계시고 한쪽에서는 저희 주톡피아 틀어놓고 계신데요. 자, 그리고 오늘 또 M7 소식 세 번째 소식으로는 애플 살펴보도록 할게요. 애플이 AI에 뒤처져서 굉장히 힘든 상황을 겪고 있는 애플이 이 시리, 음성비서 서비스 시리, 그리고 웹브라우저 사파리 이런 것을 AI 기반으로 계산하기 위해서 전담팀을 최근에 꾸렸다고 해요. 꾸리는 중 ING라고 합니다. 내부적으로 AKI, 답변, 지식 정보, answer, knowledge, 그리고 인포메이션 이렇게 앞에 한 글자씩 따서 AKI 요 팀을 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개발자 채용도 열심히 일하고 하는데요. 원래는 챗GPT 같은 그러한 대규모 언어 모델, 이런 새로운 검색 서비스 안 한다고 했었었거든요. 근데 이 챗GPT 같은 이런 것을 자체적으로 좀 꾸릴 수도 있다라는 전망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 애플의 상황과 적용해서 봤을 때 완전히 개인화된 시리 요거와 이렇게 접목이 돼서 구현할 수 있는 방법을 이 팀에서 찾지 않을까라고 지금 예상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뭐 단순히 아이폰에 이렇게 뭐 일부 기술적인 뭐 진보를 넘어서 아예 뭐 AI 기능을 위해서 독립형 앱까지 마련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업계 분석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거는 제가 뭔가 이게 어떻게 될 것이다라고 약간 추측은 어려운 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현지 외신에서 이제 나온 소식 위주로 제가 업계에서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일단 지금 초기 단계라고 해요. 대화 엔진. 요 초기 단계 수준인 대화 엔진을 좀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웹에서 데이터 추출해서 사용자 질문에 대한 답변을 내놓는 형식, 그 정도 수준으로 지금 일단 뛰어든 상황이라고 해요. 그때 팀쿡 CEO가 최근에 이제 애플 실적 발표하면서 뭐 다음 분기에서 지금 AI 관련 투자를 너무 확대하고 있는 상황이면서 내부 인력도 AI 기능 개발에 맞춰서 이렇게 재추진을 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요 일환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이 나와서 애플 소식으로 세 번째 전달드렸습니다. 네, 에코 형제들 실적 좋네요. 짝짝. 우리 풍풍님께서 말씀 주셨어요. 맞아요. 아까 저희 국내 포인트로 오늘 카카오페이 비롯해서 에코프로비엠 실적 발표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에코프로비엠 실적 발표가 됐습니다. 우리 풍풍님께서 2차전지 관련해서 워낙 들여다보고 계시기 때문에 실적 좋네요. 짝짝 이렇게 말씀 주시면서 오늘 또 등장해 주셨어요. 반갑습니다. 풍풍님. 자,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팔란티어, 오늘 애프터마켓에서도 정규장에서의 그 상승 흐름이 이어져서 팔란티어 소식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분기에 팔란티어가 처음으로 분기 매출 10억 달러를 돌파를 했습니다. 월가 예상치를 상회한 결과인데요. 매출은 전년 대비해서 48% 증가를 했고요. 이게 올해 말쯤에 달성 가능했던 그 매출 목표치를 좀 앞당겨서 달성한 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연간 가이던스도 좀 높여 잡았어요. 그래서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돌면서 주가가 장 마감 후 실적 발표된 이후에 조금 더 뛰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미국 내 매출이 한 70% 가까이 좀 증가했고, 민간 쪽 매출도 거의 2배 정도 늘어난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네, 지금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 정부 효율화 정책이랑 좀 맞물려서 팔란티어는 보다 좀 수혜를 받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장에서 팔란티어 장중 사상 최고치를 달성을 하면서 이렇게 기분 좋은 소식이 우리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환영할 만한 소식이 이렇게 나타났다라는 말씀까지 오늘 M7 소식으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